지금 경남에서 열리고 있는 전국체전에 사격 김예지 선수 등 파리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이 출전하면서 지역의 팬들이 몰려 초반부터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월드스타들에 대한 큰 관심 속에 경남 선수단의 눈부신 활약도 빛나고 있습니다. 박종웅 기자입니다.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의 찬사에 이어 미국 NBC가 선정한 파리올림픽 10대 화제성 스타에 이름을 올리며 월드스타에 등극한 사격 은메달리스트 김예지 선수. 임실군청 소속으로 전북 대표 선수로 출전한 김 선수가 창원국제사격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사격 실력과 특유의 시크한 스타일로 세계적 인기를 끌었던 김 선수를 직접 만나려는 지역의 팬들이 먼 길을 마다 않고 경기 시작 전부터 몰려들었습니다.
카리스마랑 쏠 때 그 침착함이랑 다 배우고 싶어요.
언제든 사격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본선 전체 1위로 25m 권총 결선에 오른 김예지 선수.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이번 경기 최종 금은을 차지한 양지인, 오예진 선수와 경합을 벌였지만 최종 7위에 머물며 이번 체전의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경기 결과는 아쉬웠지만 제 나름대로 열심히 했고 그거에 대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파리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이 큰 주목을 받는 사이 경남 선수단의 활약도 빛났습니다. 엎치락 뒤치락 손에 땀을 쥐는 경기가 펼쳐진 남자 일반부 10m 공기소총 개인전 결선. 마지막 한 발을 남겨두고 공동 1위를 달리던 창원시청 소속 송민호 선수. 결국 전국체전 첫 금메달을 확정지은 뒤 끝내 감격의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습니다. 특히 파리올림픽 은메달리스트 박하준 선수를 3위로 따돌리며 거둔 성과로 고도의 집중력을 끝까지 지켜낸 덕분이었습니다.
굉장히 떨렸습니다. 작년에 개인 4등을 해가지고 더 집중해서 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영 경기가 열리고 있는 창원 실내 수영장. 황선우와 김우민 등 한국 수영의 간판 선수들이 총출동한 경기장엔 휴일을 맞아 지역의 팬들이 관중석을 가득 메울 정도로 수준 높은 선수들의 역영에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밖에 오상욱, 구본길 선수 등 펜싱 종목이 치러지고 있는 남해를 비롯해 올림픽 효자 종목 양궁 경기가 열리고 있는 진주 등 경기장 곳곳에 월드스타들이 대거 출전하면서 전국체전 열기가 어느 해보다 초반부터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종웅입니다.